신병 삼. 신화부대에 찾아온 두 신병의 극과 극 신고식을 포착해 호기심을 자극한다. 무엇에 놀란 것인지 선임의 채통도 잠시 잊은 채 휘둥그레진 두 눈으로 눈앞의 신병을 바라보는 박민석과 말년병장 최일구, 김상훈, 차병호 모습이 흥미롭다. 심지어 신화부대 공식 포커페이스 임다에는 수줍은 하트까지 그리고 있어 눈길을 끈다. 그 시선 끝에 선의는 바로 국민수저를 쥐고 입대한 글로벌 스타 전세계다. 눈부신 비주얼도 완벽하건만 경례까지 칼각인. 전세계는 준비된 신병 그 자체의 자태로 모두의 감탄을 자아낸다고. 반면 또 다른 신병 문빛나리의 신고식은 백팔십 도 다르다. 어리숙해 보이는 안경에 앳된 볼살을 가진 문빛나리의 모습은 군기는 바짝 들어있지만 어쩐지 폐급의 향기도 풍기는 듯하다. 그런 가운데 문빛나리를 맞이한 생활관 풍경이 흥미진진하다. 각 잡고 앉아있는 최일구와 김상훈 곁에서 한껏 병장스러운 포스를 뽐내고 있는 박민석. 범상치 않은 신병놀이가 예상되는 가운데 잠시 후 분노로 자신을 향해 돌진하는 최일구를 피해 신병 문빛나리 뒤에 숨어버린 박민석의 모습은 여전히 다이내믹한 신화부대의 나날을 보여주며 궁금증을 자극한다.